학습 목표. 이번 시간 학습을 마치면 결혼과 다문화 가족에 대해 이해할 수 있으며 다문화 부부의 문화 적응 방법에 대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 관계, 특히 부부 관계, 부모 자녀 관계, 노부모와 성인 기혼 자녀와의 관계를 파악할 수 있으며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 사업 안내를 통해 다양한 정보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결혼과 다문화 가족의 이해. 1. 결혼의 의미. 이번 시간에는 먼저 결혼과 다문화 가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해서는 결혼의 의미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어야 하는데요. 혼인은 당사자의 정서적 결합, 성적 결합, 경제적 결합, 역할적 결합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결혼 제도는 같은 나라라 하더라도 시대와 사회 문화적, 지리적 여건 등등에 따라서 매우 다르게 나타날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과거에는 관습혼주의였고 현대에는 법률혼주의로 바뀌었습니다. 관습혼주의는 혼인 예식, 즉 결혼식을 매우 중요시했는데요. 그래서 옛날에는 마을에서 결혼식을 하면 잔치도 벌이는 잔치의 기능이 있었습니다.
현대에서는 법률혼주의이기 때문에 결혼식을 하였다 하더라도 혼인신고를 통해서만 법적으로 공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법적으로 공인을 받으면 어떻게 달라지는지 살펴보도록 할까요? 결혼을 하면 친족 관계가 발생하고 가족관계 등록부의 변동, 부부의 성, 동거, 부양협조의 의무, 정조 의무, 성인으로서의 책임과 의무, 자녀의 사회화 등 여러 가지 결혼의 효과가 발생하게 됩니다.
2. 행복한 결혼을 위한 준비. 행복한 결혼을 위해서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다문화 가족의 행복한 부부관계와 가족 건강성의 향상을 위한 결혼 준비 교육이 매우 필요한데요. 선택으로서의 결혼의 주체는 부모가 아니라 결혼하는 당사자입니다. 즉, 결혼하는 것은 선택이며 이 선택에는 책임이 따른다는 것을 준비 단계부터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결혼은 성인인 두 남녀가 부모로부터 독립, 즉 심리적, 정서적, 경제적 독립을 해야 하는 것이니까요.
나와 배우자의 장단점을 있는 그대로 수용할 수 있고 결혼을 이상적으로 꿈꾸기보다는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자세 또한 필요한데요. 결혼하는 두 남녀는 안정되고 편안한 감정 상태, 자제력과 인내하는 능력도 갖춰야 합니다. 그래야 결혼 생활에서 다양하게 발생되는 갈등이나 문제에 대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성과 결혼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갖고 결혼 생활을 준비해야 하는데요. 3. 가족 가치관과 가족 기능의 변화. 자, 그럼 결혼을 통해서 경험하게 되는 삶의 직접적인 전환이 무엇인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혼 전에는 나의 생활 중심이었다고 한다면 결혼 후에는 우리 생활 중심으로 변하는데요. 개인적인 사고였다고 한다면 부부가 협력적인 사고를 해야 되고 가족, 가정에 대해서 간접적인 책임을 지었다고 한다면 가족, 가정 생활에 대한 직접적인 책임을 갖게 됩니다. 개인적인 어떤 습관들이 굉장히 중요했다고 한다면 함께하는 배우자와의 관계를 고려하여 부부, 가족 중심적인 습관을 가져야 하죠. 물건 하나를 사더라도 나 개인만을 위한 물건을 구매했다고 한다면 나와 배우자의 취향, 또 필요한 물품 등을 고려하여 가족을 위해 물건을 사야 하고 자식의 입장에서 살아왔다고 한다면 부부, 부모의 입장에서 삶의 태도가 완전히 바뀌어야 하는 겁니다. 또한 자기 가족만의 관계였다고 한다면 남자와 여자 각자의 입장에서 처가, 시가 등의 새로운 가족들과도 적응하는 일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럼 결혼 전 생각해보면 좋은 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까요?
결혼 전에는 진지하게 생각해 볼 몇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먼저 결혼과 결혼 생활에 대한 가치관에 대한 부분으로 나와 배우자는 왜 결혼하려 하는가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합니다. 두 번째, 가정 환경에 대한 질문이 필요합니다. 형제 자매 수, 부모님의 결혼 생활은 어떠하였고 가족의 병력은 있는가? 정신적, 육체적 학대 성향은 어떠하며 이 배우자가 부모님과의 관계는 어떠하였고 이분들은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하였는가 등등 결혼 상대자와 그 환경에 대해서도 살펴보면 좋습니다. 세 번째, 성격, 가치관, 윤리관에 대한 질문입니다. 나와 성격이 비슷한가? 성격 유형은 어떠한가? 완벽주의자, 준법정신 등등에 대해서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사랑과 성에 대한 질문입니다. 사랑과 성에 대한 태도, 호감도는 배우자의 이성 친구 관계는 어떠한가? 어느 정도 믿음이 가는가? 결혼 전이나 결혼 후 다른 연인이 생긴다면 어떠할까 등등에 대해서도 살펴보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일, 돈, 경제력에 대한 질문입니다. 소득 수준, 소비 패턴, 세무, 카드 등의 사용 내역과 통장 관리는 부부가 따로 할까, 함께 할까, 노후 준비는 어떻게 해야 할까, 심각한 경제적 어려움이나 가족과의 경제 문제는 어떻게 할까 등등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라이프 스타일에 대한 질문입니다. 결혼 생활과 삶의 목표가 같은가? 두 사람이 함께할 취미나 여가 생활이 있는가에 대해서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일곱 번째, 자녀에 대한 질문입니다. 자녀 수, 양육 방식과 그에 따른 책임, 그리고 재혼 가정이나 중도 입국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상대방의 자녀에 대한 태도는 어떠한가 등등에 대한 것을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한 질문 외에도 종교적 차이가 결혼 생활에 문제가 되는 점은 무엇인지, 개인적인 습관이나 대화하는 방법, 배우자의 일과 직업에 대한 질문, 꿈, 인생의 목표 등등에 대해서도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 좋습니다.
결혼을 하면 가족 가치관과 가족의 기능이 자연스럽게 변화하게 되는데요. 어떻게 변화하는지 살펴볼까요? 요즘은 평등한 가족 관계나 가족 유대와 결속력이 약화되고 가족 구성원의 개인주의화로 변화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가족에 대해 다양한 면에서 갖는 바람직성에 대해서 많은 신념들이 다양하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한국 가족의 유형은 부부 가족, 부모 자녀 가족, 3대 가족, 1인 가족, 자발적, 무자녀 가족, 한부모 가족, 재혼 가족, 분거 가족, 다문화 가족, 미혼 부모 가족, 조손 가족, 기러기 가족, 주말 부부 가족, 공동체 가족 등 다양한 가족의 유형들이 점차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서 가족의 기능 또한 아버지와 아들, 부자 중심의 가족에서 부부 중심의 가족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4. 건강 가정 만들기. 가족의 기능이 변화함에 따라 건강한 가정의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는 것이 중요한데요. 건강한 가정은 어떠한 의미를 갖는지 살펴볼까요?
기본적으로는 가정의 경제적인 안정과 안정적인 의식주를 바탕으로 하고 있는데요. 가족관계는 민주적이면서도 양성평등한 관계를 유지하며 가족의 역할은 열린 대화가 가능하면서 휴식과 여가를 공유하고 가정 내적으로는 자녀의 성장 발달을 지원하면서 합리적으로 인적, 물적 자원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의 역할을 공유하며 일과 가정의 조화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사회관계 부분에 있어서는 내 가족만을 위한 활동이 아니라 자원봉사활동이나 시민의식을 가짐으로써 지역사회에 연계를 하고 있고, 문화적으로는 건강한 가정생활 문화를 유지하고 창조하는 그런 가정을 건강한 가정이라고 합니다. 여러 학자들이 건강한 가정의 특징을 살펴보았는데요. 헌신, 애정과 존중, 긍정적 의사소통, 시간 함께 보내기, 정신적으로 안녕한 상태, 스트레스나 위기 극복 능력이 있는 가정이 건강한 가정이라고 그 특징을 꼽았는데요. 이처럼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을 원한다면 우리는 사랑과 감사, 종교생활, 유대감, 신뢰감, 지원, 활동 공유, 수용, 문제 해결 능력을 갖고 전통도 즐기면서 봉사활동을 하고 가족 간의 헌신을 하는 그런 모습들로 건강한 가정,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갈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문화 부부의 문화 적응. 우리나라의 가족관계들도 변하고 있는데 서로 문화가 다른 다문화 가정의 부부들은 각자 상대 배우자들의 문화에 잘 적응할 수 있을까요? 국제 결혼의 경우 다음과 같은 네 가지 문화 유형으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중 문화형은 자신의 나라의 문화를 유지하면서 배우자 나라의 문화 적응을 소화해내는 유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전통형은 자신의 나라의 문화나 뿌리는 잘 유지하지만 다른 문화를 거부하는 형입니다. 세 번째 동화형은 자신의 문화는 포기하고 현재 자신이 살고 있는 사회의 주류 문화를 수용하는 유형이라고 할 수 있죠. 네 번째 주변형은 자신의 문화도 제대로 유지하지 못하고 현재 살고 있는 문화도 수용되지 않아 주변 사람처럼 사는 그러한 유형인데요. 이러한 부부들의 경우에는 상호 적응하는 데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가족 관계에 대한 이해.
1. 부부관계. 행복한 가정을 꾸리려면 가족 구성원들의 관계에 대한 이해가 가장 필요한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가족 관계를 크게 부부관계, 부모-자녀 관계, 성인 기혼 자녀와 노부모와의 관계로 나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첫 번째, 부부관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죠. 부부관계는 가족관계의 핵심으로서 남녀의 성별관계를 기초로 하고 있어 친밀하고 상호 의존적인 관계입니다. 요즘의 가치관으로서는 평등하고 상호 호혜적인 부부관계를 많이 희망하고 있는데요. 결혼 초기의 발달 과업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성격적 적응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배우자의 성격 유형은 어떠한지 살펴보고 서로의 차이가 있다고 한다면 있는 그대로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배우자의 자율성이나 독립성을 인정하고 존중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분노감 조절 등 원만한 성품을 갖도록 노력하고 갈등의 원인을 알아보고 건설적으로 해결하는 등등 성격적인 적응은 매우 중요합니다. 두 번째, 성적 적응도 중요한데요. 부부의 성적 결합은 애정과 성적 욕구의 충족으로 부부관계의 친밀감 향상과 결혼 만족도에 상당한 영향을 미칩니다. 표현이 다를 수도 있고 성에 대한 태도도 문화적인 지식, 생활 환경, 애정 정도, 사회 문화적 태도 등에 대해서 다를 수 있으므로 서로 인내하면서 노력하고 필요하면 가족 상담이라든가 주위의 사람들로부터 도움을 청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경제적 적응입니다. 소비 패턴, 돈에 대한 가치 등 부부간의 경제적 부에 대한 가치와 생활 신념을 공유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가정의 가계 재무를 분석하고 재정 관리 전략을 계획하고 실천해 나가야 되며 미래 생활을 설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 친인척 관계의 적응입니다. 시가 처가는 가족 문화 등 다양한 가치가 있음을 인정해야 됩니다. 가족의 갈등이나 문제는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이 발생했을 때 서로 적응해 나가려는 단계다라고 생각하고 갈등이나 문제를 건설적으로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양가의 부모님의 경험 등을 존중해서 자식의 도리를 하기, 사위나 며느리를 성인으로서 대하려는 부모님들의 태도도 중요하지만 우리 신혼기 부부들이 인생 선배로서 양가 부모님 또 친척들을 대우하는 것 또한 친인척 관계 적응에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부부관계 적응이 중요한 것이 가족 간의 다양한 갈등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여기 몇 가지 다문화 가족의 갈등 사례의 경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시부모님들과 같이 사는데 더운 나라 출신의 아내가 짧은 반바지, 민소매 차림의 옷을 입기 때문에 함께 사는 부모님에게도 민망할 때가 있고 오시는 손님이나 특히 농어촌 지역의 경우에는 이웃의 사람들로부터 따가운 시선, 이런 것 때문에 신경이 쓰인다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언어 적응 문제로 한국어가 익숙하지 않아 아예 한국어를 배우려 하지도 않고 휴대폰을 가지고 해당 국가 친구들에게만 이야기를 계속하려 하거나 시부모나 남편과의 대화는 별로 하지 않아서 갈등을 겪고 있는 사례입니다. 세 번째는 친정의 송금 문제와 가족 초청 문제인데요. 이주 여성의 경우에는 친정에 일정 금액의 돈을 매월 송금하기를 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남편과의 갈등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일반 가정에서도 자주 문제시되는 고부 갈등인데요. 시어머님이 입국 초기에는 많이 도와주시고 가르쳐 주셔서 고마웠지만 시어머님의 지나친 부부 생활의 간섭이나 자녀 양육에 대한 간섭은 고맙다기보다는 짜증이 난다고 하면서 상담을 찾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요즘은 부부의 역할이 변화하면서 발생하는 갈등도 다양해지고 있는데요. 결혼 후 부부는 서로에게 새로운 지위와 그에 따른 역할을 수행하게 되죠. 그런데 사회 변화에 따라서 핵가족화와 여성 고등교육의 보편화나 남녀 평등의식과 맞벌이 가정의 증가 등으로 부부 역할 분화가 융통성 있게 변화하고 있는데요. 본래 부부는 가계 부양자 역할, 자녀 양육과 사회화 역할, 성적인 역할, 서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상대를 상담도 해주면서 지지해주는 치료적인 역할, 오락 및 휴식의 역할, 그리고 친족관계를 유지하는 부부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이유들로 부부 사이에 갈등이 발생하는지 그 요인들에 대해 살펴볼까요? 부부 갈등의 요인에는 개인적인 차이, 일상생활의 차이, 의사소통, 역할 분배의 불공평성, 양가 집안 문제, 재정관리, 자녀 양육과 기타 등등 다양한 원인들로 야기되죠. 그렇지만 갈등은 건설적으로 해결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과거를 자꾸 끄집어내기보다는 현재 문제를 명확히 하면서 긍정적, 부정적인 감정들 모두 표현하는 것이 좋고요. 제한된 정보, 그러니까 친구로부터 들었는데 어머니가 그러는데 라기보다는 있는 그대로 정보를 제공하면서 사람보다는 문제에 초점을 두어야 합니다.
서로 상대방에 대한 차이, 무엇이 문제인가, 이렇게만 보는 것보다는 유사성에 대해서도 좀 초점을 두라는 말인데요. 어떤 변화가 일어날 때는 고정된 내 관념만 가지고 상대방의 변화를 부정적으로 볼 것이 아니라 강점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도 중요하고요. 항상 내가 이기는 부부싸움이 되어서는 안 되고 두 사람이 다 윈윈할 수 있는 그러한 갈등 해결이었으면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데요. 갈등을 통해서 친밀감이 낮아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서로를 이해함으로써 친밀감이 높아지는 형태로 서로 신뢰가 형성되는 건설적인 갈등 해결을 해야 합니다.
성공적인 부부의사소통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등이 발생했을 때만 아니라 평소에도 다음의 10가지를 꼭 기억하세요. 하나, 처음 만났을 때처럼 항상 부부관계에 관심을 기울여라. 둘, 상대방에 대한 존경과 배려의 마음을 가져라. 셋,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라. 넷, 서로의 장점에 초점을 맞추어라. 다섯, 서로 자주 칭찬하라. 여섯, 경청하라. 판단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해하기 위해서. 일곱, 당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배우자에게 솔직하게 말하라. 여덟, 웃는 얼굴로 말하라. 아홉, 대화할 수 있는 분위기로 말하라. 열, 부부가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라입니다.
2. 부모 자녀 관계. 이번에는 부모와 자녀 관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까요? 우선 부모됨의 조건은 부부 자신의 건강과 정신적인 성숙함, 행복한 결혼 생활 이런 것들이 우선 조건이 되어야 하며 부모됨은 선택이고 그 선택을 했다고 한다면 그에 따른 책임이 따라야 합니다. 바람직한 부모는 일관성 있는 부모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자녀를 이해하고 있는 그대로를 수용하는 부모입니다. 교육이라는 것은 가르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하기도 하고 보여주기도 하는 것인데요. 부모가 모범적인 행동을 할 때 자녀들은 따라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바람직한 부모가 되려면 먼저 모범적인 행동을 해야 하는 것이죠. 민주적인 태도를 가진 부모가 자녀들에게도 그러한 태도를 갖게 합니다. 부부끼리도 사랑하지만 자녀를 사랑하고 모든 것을 사랑하는 그런 부모가 바람직한 부모상이면서 효율적인 부모, 또한 바람직한 부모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람직하고 좋은 부모가 되기 위해 필요한 굿피 캠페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함께 살펴볼까요?
첫째 P. 우리는 부모된 것이 자랑스럽다. 둘째 A. 우리는 자녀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부모가 되겠다. 셋째 R. 우리는 책임 있는 부모가 되겠다. 넷째 E. 자녀들을 잘 키우기 위해 부모, 지역사회, 국가가 힘을 모아야 한다. 다섯째 N. 자녀들을 잘 키우기 위해 이웃과 함께 하겠다. 여섯째 T. 자녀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부모가 되겠다. 일곱째 S. 우리 자녀들은 안전한 환경에서 자랄 권리가 있다.
이러한 부모의 양육 방식에 따라서 자녀의 행동 특성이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민주적인 자녀 양육 방식, 권위적인 방식, 허용적인 방식, 거부적인 방식, 방임적인 방식이 있는데요. 민주적인 자녀 양육 방식을 택할 때 자녀는 적극적이고 우호적이면서 독립적이고 명랑하며 성취 지향적인 특성을 보인다고 합니다. 3. 성인 기혼 자녀와 노부모와의 관계. 자녀가 어려서는 양육을 하면 된다지만 부모처럼 성인이 되면 그 관계가 또 달라지겠죠. 게다가 결혼까지 한 성인 기혼 자녀라면 관계에 있어 변화가 큰데요. 그래서 성인 기혼 자녀와 노부모와의 관계에 대해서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녀의 변화도 변하지만 부모도 노년기가 되면 퇴직과 배우자의 사별 등으로 사회적 지위나 역할은 축소되고 일상생활을 하는 데 있어 성인 자녀에 대한 의존도는 높아져 가니까요. 그래서 양가 부모와 성인 기혼 자녀의 갈등의 원인은 권력 구조적인 측면, 역할 구조, 애정 구조, 세대 차이, 문화 차이, 기혼 여성의 사회 진출 확대, 기타 부모나 배우자의 형제 자매와 함께 동거하는 경우, 주거 문제 등등으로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시부모나 처가 부모 입장을 고려한 뒤 아들과 며느리로서, 사위와 딸로서 서로의 가치관과 생활 문화를 이해해야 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다문화 가족 지원 사업 안내.
여성가족부에서 다양한 다문화 가족 지원 사업을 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가족부에서 지원한 다양한 다문화 가족 사업은 시군에 따라서 다르게 추가가 되기도 하는데요. 먼저 첫 번째, 한국어 교육입니다. 센터 내에서 이루어지는 집합교육과 가정을 방문하여 한국어를 교육하는 방문교육을 지원합니다.
두 번째, 다문화 가족 통합 교육을 지원하는데요. 가족 교육, 배우자 교육, 부모 자녀 교육 등 가족 통합 교육과 한국 생활 적응을 위한 다문화 이해 및 인식 교육, 법률, 인권, 소비자 경제 교육 등 다문화를 이해하기 위한 교육입니다. 세 번째, 다문화 가족 취업 연계 및 교육 지원이 있고요. 네 번째로는 개인, 가족 상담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개인, 가족 상담은 결혼 이주 여성이나 배우자의 개인 상담도 있지만 부부 상담, 부모 자녀 상담, 법률, 취업 상담 등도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방문 교육 지원 사업입니다. 가정을 방문하여 한국어를 지도하는 방문 교육 서비스와 부모 교육과 자녀 생활을 서비스하는 가족 생활 서비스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홍보 등 운영입니다. 나눔 봉사단, 자조 모임, 다문화 가족 및 시민을 대상으로 다문화에 대한 인식 개선 및 지역 사회를 홍보하고 또한 다문화 가족, 외국인 주민 관련 일을 하는 민관학 등과 연계한 홍보 등의 운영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특성화 사업입니다. 지역, 시군센터의 특성을 고려하여 통번역 서비스, 언어 발달 지원 서비스, 이중언어 서비스 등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통번역 서비스의 경우에는 10개국 이상의 나라말을 하는 전문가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역량 강화 사업입니다. 다문화 가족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직원 연수 및 활동가들의 역량 강화 보수 교육 및 간담회 등이 있는데요. 센터를 이용하려면 국번 없이 전국 어디에서나 1577-1366을 통하면 13개국 이상의 언어를 통해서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문화 가족 지원 사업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안내는 다누리 홈페이지 및 시군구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 홈페이지나 여성가족부 홈페이지를 이용하시면 자세하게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